할렐루야. 여기는 선재도 바닷가입니다. 오늘 바닷가를 바라보면서 우리들이 하나님의 천지 창조를 감상하시기 바랍니다. 이 천지 창조를 창조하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은 오늘 또 이 차가운 바다 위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이 바닷물을 이 육지에 넘치지 않게 하시고 또한 이 바닷물을 아버지께서 잡아주시고 우리들의 이 지구 위에 바닷물이 차고 넘치지 아니하도록 균형을 잡아주신 그 하나님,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세워주시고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모든 것을 이루어주신 줄 믿습니다. 오늘 여기 보신 모든 하나님의 사랑하는 동역자들이여, 이 바다를 바라보면서 우리가 이제 새 힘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힘 받으시기 바랍니다. 새 힘 받고 이제 희망을 가지고 2026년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렇게 선재도를 봤습니다. 선재도 바다 위에 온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이 바다를 여러분에게 선물합니다. 오늘 바다를 여러분에게 선물합니다. 여러분 이 바다를 보시고 바다에 출렁이는 이 물이 아무리 출렁거려도 이 지구를 덮지 않게 하고 또한 하나님은 그 균형을 잡아주시고 하나님의 섭리는 대단하게 역사하고 계십니다. 오늘 또 이 추운 한파 속에서 이 바닷물은 말없이 말없이 이렇게 생동감 있게 하나님의 역사 속에서 이 바닷물은 움직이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바다를 보시고 여러분도 이 바다에 살아있는 모든 생물처럼 움직이는 바다처럼 저와 여러분들도 새 힘받고 다시 일어나서 내가 오늘 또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내가 무엇을 할 것인가, 내가 어떻게 살 것인가, 내가 어떠한 기도를 할 건가, 나의 육신의 건강을 위하여, 나의 영적인 건강을 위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가정의 건강을 위하여, 가정의 천국을 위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오늘도 이 추운 영하의 추위 속에서 이 바다를 바라보면서 저와 여러분은 지금도 살아 숨쉬는 우리들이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늘 감사함으로 수요일 예배 속에 갇힌 요나를 바라보며 아버지께서 우리들에게도 오늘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감사의 제사를 드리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저와 여러분은 이제 모든 염려도 근심도 걱정도 질병도 다 버리시고 승리하시길. 그래서 이제 2026년에는 여러분이 해가 되고 나의 해가 되고 여러분은 2026년의 주인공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모두 모두 건강하시고 건강하시고 늘 행복하시고 2026년에는 여러분의 마음의 소원을 이루시고 늘 마음의 행복과 천국을 소유하시길, 천국을 소유하시길, 그 천국을 가정 위에 세우시고 그 천국을 교회 위에 세우시고 그 천국을 이 땅에 세워가길 권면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우리들은 한 걸음 한 걸음 우리들은 오직 예수 안에서 건강 지키시고 예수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이 삶 속에 우리들은 오늘도 내 생명이 숨쉬는 그 순간 마지막까지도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기 위하여 늘 새 힘 받으시고 이 자연을 바라보며 이 서해 바다를 바라보며 여러분은 이제 또다시 일어나서 일어나서 주님을 위하여 찬양하며 기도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또 힘든 자들, 어려운 자들, 지친 자들, 아픈 자들에게 전화하며 위로하며 함께하며 기도하며 여러분과 저는 이제 하나님의 나라를 함께 세워가는 이 땅의 동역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